국민과의 협력 및 소통을 담당합니다. 이들은 부대와 지역사회 간의 관계를 강화하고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여 군의 정책에 반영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군과 지역사회의 상생 발전을 도모합니다. 오늘은 군무원들이 평상시 부대에서 수행하는 다양한 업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들은 군의 운영과 작전 수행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전문성을 발휘하여 국가 안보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군무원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더욱 구체적인 면접 준비 내용이나 직무수행 계획서 등의 서류 작성 부분에 대해 알고 싶으시면 저에게 직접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50여 문제의 최신 면접 기출 문제와 모범 정답안으로 구성된 군무원 직렬별 면접 정답집도 출간하여